안녕하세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제 좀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어제 십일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십일만 이천 달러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여기 위를 지금 뚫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십일만 삼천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제가 말했던 가격에 잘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으로 다시 한번 이제 돌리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다 반등하는 모습이에요. 이제야 방향성이 잡힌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트코인이 과연 다시 한번 눌릴 거예요. 왜냐면은 지지받으러 retest하러 내려가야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게 완전히 안착이 됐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보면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 비트코인 움직임에 맞춰서 버추얼 프로토콜도 움직일 거니까 여러분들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이렇게 영상 두 개를 좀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히포 프로토콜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었는데, 제가 이 히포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에 구월 일일 히포 프로토콜 오전 아홉 시 이전 자율 매수 그리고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히포 프로토콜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히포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십오 분 만에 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랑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실제로 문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종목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지금 비트코인의 방향이 잡혔다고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십일만 삼천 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일단 일 차적으로 십일만 이천 달러의 매물대는 뚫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retest를 받고 올라갈 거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뚫었다고 해서 방향이 완전히 잡힌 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금 또 말씀드렸지만 이 상승이 가짜 상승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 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은 이번에 여기 아래에서부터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거래량이 보통 이 정도로 이제 상승을 보여주면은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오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이게 진짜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거래량 자체가 죽어 있습니다. 죽은 상태로 장대 양봉을 꽉 찬 양봉으로 만들어서 진행을 시킨다는 거는 결국에 매도 세력이 없다라는 얘기겠죠. 있긴 있겠지만은 시장을 움직이는 그 주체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매도 세력들이 붙었을 때 과연 이 적은 거래량으로 이, 이런 눌림을 피할 수 있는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수급 자체가 적은 상태로 가격을 들어 올렸기 때문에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죠. 미국의 자본, 그러니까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의 자본이 들어왔을 때 오늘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쯤 이때 방향성이 어디로 잡히는지 좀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다 올랐어요. 버추얼 프로토콜도 그렇고 다른 코인들도 바닥에서부터 좀 많이 들어 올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오른 상태에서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눌렸을 때 그때 기회가 한번 더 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지 마셔라. 이 아래에서 잡으셨으면 몰라요, 사실. 그런데 이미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조금 더 눌렸을 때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이 빨간색 선 넘고 단기 추세 회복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보셔라. 왜? 비트코인이 십일만 이천 달러를 뚫으려는 움직임을 봤기 때문에 제가 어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아래 있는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셨으면 충분히 지금 자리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열렸을 겁니다. 그럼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겠죠. 어쨌든 매도에 있어서도 이천팔백삼십 원의 매물대를 말씀을 드렸어요. 뭐 조금 더 올라가기는 했지만 결국에 같은 매물대에서 지금 뚫지 못하고 아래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매물대에서, 매물대 있잖아요. 매물대에서 초록색 선과 노란색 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저항의 요소가 세 가나, 세 가지나 된다. 이 세 가지나 된다는 거는 무조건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한번 하시고 제가 눌림목 자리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대응을 하지 말라고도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까지 똑같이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retest 받으러 내려올 거예요. 그게 얼마냐면은 저는 천칠백 원을 보고 있습니다. 천칠백 원이 왔을 때 비트코인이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향 자체가 어쨌든 상방으로 잡힌 거는 맞지만 저녁 시간이 됐을 때 이 매도 물량을 풀어내는 주체들이 있잖아요. 매도 물량을 풀어내는 주체들이 과연 십일만 이천 달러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는지, 그리고 매수 세력들이 이 물량을 다 집어삼킬 수 있는지 이거를 봐야 돼요. 이거를 보고 지지받고 retest 받는 거 확인까지 한 다음에 비트코인도 좀 같이 눌리겠죠. 아래까지 눌렸을 때 버추얼 프로토콜도 천칠백 원까지 눌릴 수 있는 구간이 열립니다. 그래서 천칠백 원을 여러분들이 지금은 보셔야 된다. 뭐 위로 올라가면은 천팔백삼십 원 위에서 다시 한번 좀 안착하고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줄 때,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사실 수급을 밀어 바로 밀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십일만 칠천 달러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까지 좀 다이렉트로 retest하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버추얼 프로토콜도 천팔백삼십 원 위로 좀 안착이 될 거잖아요. 그럼 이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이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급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자리에서 진입을 하면서 좀 손익비가 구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꼭대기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천팔백삼십 원까지 좀 안착을 했을 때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 올라가는 캔들의 저점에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제 연락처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예요. 이 번호로요, 버추얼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수와 매도 타점이 발생을 했을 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문자를 받고 실시간으로 이런 좋은 타점에서 단기 추세 회복하자마자 이 빨간색 선, 이 단기 추세선 아래에서 저점에서 빠르게 매수를 하면서 조금 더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매도도 동일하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어깨쯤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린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